기자가 찾은 곳은 여러 요양원들이 공동체 생활을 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코스모스한울타리 봉사단이 봉사를 한다고 해요. 요란스럽게 들려오는 이발기계 소리와 바쁘게 움직이는 손놀림을 볼 수 있는데요. 코스모스한울타리 봉사단과 요양원들과의 인연은 2014년부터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미용을 받을 어르신들은 서로의 차례를 기다리며 다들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고 이 미용 중에는 봉사자들과의 따뜻한 담소도 들려옵니다. 오늘 미용 봉사를 하는 사람 중에는 멀리 포천에서 온 정남순 봉사자, 손을 크게 다쳐 붕대를 감고 있었는데 많이 호전되어 붕대를 풀고 온 라길엽 봉사자, 연세가 많으신 김수정 봉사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코스모스한울타리 봉사단은 30여 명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4명 정도가 아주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고 해요. 이들 대부분 현역 미용실 근무자이거나 주부, 판매, 서비스직에 근무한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목욕, 청소, 급식, 김장 봉사 등을 하고 있으며 봉사자 손길이 필요하러 하는 곳은 어디든지 달려간다고 해요. 4월부터는 요양원 두 곳을 추가로 봉사를 계획하고 있고 호스피스 봉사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스모스한울타리 봉사단은 2014년 10월에 남양주시 자원봉사센터에서 등록된 봉사단체입니다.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모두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봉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자기 일을 하시면서 봉사를 나오시는 거라 모처럼 하루 쉬는 날 나오시기가 상당히 어려우신가 봐요. 저희는 이제 이 나오시는 분들이 군 부대에도 한 달에 한 번씩 미용봉사 가시고 또 교도소에 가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봉사를 꾸준하게 해주시면서 티 안 내지 않고 묵묵하게 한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 볼 때마다 제가 많이 부끄럽습니다.